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은요, 하나님의 전쟁을 하기 위해 준비된 군사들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시간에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요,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판결되는 심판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청년의 때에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행복이다 라고 말하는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. 이 시기가 아니면 무책임하게 살아갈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이 거짓말에도 속으시면 안 됩니다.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나 자신을 비추어 보고 하나님께 나의 가장 아름다운 것을 드리겠다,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. 우리 두 번째는요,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야 합니다. 청년 세대 속에서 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쇠퇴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지혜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바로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나아가면 됩니다. 혼자 서서 믿음을 지켜내고자 한다면 외롭고 힘이 듭니다. 그러나 옆에 있는 동역자의 손을 꽉 붙잡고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살아내고자 한다면 쉽게 끊어지지 않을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몬트리올 한인감리교회 청년분 여러분, 말씀으로 오늘 권면합니다. 그 어떤 것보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. 그리고 전하셔야 됩니다. 한국 최초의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가 처음 조선에 도착했을 때 그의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. 하나님을 믿기 힘든 시대 속에서 믿음의 선배들은 청년의 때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. 그리고요, 부흥의 역사를 시작했습니다. 우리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기억하고 말씀을 전할 때 몬트리올 땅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후의 승리의 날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부르실 때, 그때 우리 사랑하는 몬트리올 한인감리교회 청년들이 함께 나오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